안양시와 LH의 협약으로 다둥이네 보금자리 지원 사업 제1호 입주자가 된 건 지난해 11월. 보증금과 임대료 모두를 지원받고 있어 큰 부담을 덜게 됐습니다. 무엇보다 다행인 건 최장 20년간 거주할 수 있어 더 이상 아이들과 전셋집을 전전하며 이사 다닐 걱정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 큰아이 승준이 동생이 4명이잖아요.
네.
동생이 많아서 좋아요?
아니요.
아, 안 좋아요?
네.
뭐가 제일 안 좋아요? 뭐가 제일 힘들어요?
돌보는 거예요.
아, 돌보는 게. 그럼 엄마한테, 아빠한테 부탁하고 싶은 얘기 있겠다.
애기 그만 낳아요. 애기 그만 낳아요.
<laughs> 애기 좀 그만 낳으래.
네.
<laughs> 아, 더 낳을 계획이 있으세요?
계획은 따로 없어요.
아니, 계획 있으시면 안 돼요. <laughs> 목표를 딱 세우고 5명을 만드신 거예요?
아니요.
그러면,
그런 건 아니고 첫째, 둘째 때는 이제 아무것도 모르고 좀 힘든 상황에서 아기를 낳았어가지고 네, 연년생이에요.
응. 연년생이잖아, 또.
정말 힘들었어요. 근데 막상 셋째 좀 타올 있게 셋째를 낳는데 너무 혼자 크는 거예요, 애가.
응.
그래서 너무 수월하니까 이참에 딸 만들어봐. <laughs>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딸 욕심이 그때 살짝 나셨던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또 딸 낳으니까 또 새삼 틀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나온 아이가 막내인데 또
네, 아들이에요.
아들이.
아들이에요.
<laughs> 침을.
말은 이렇게 해도 승우는 엄마 사랑 1호. 큰아이들이 학교와 어린이집에 가지 않는 주말이면 다둥이네 7 식구는 온종일 함께 뒹굽니다.
자리로 가시고.
육아 베테랑인 엄마 아빠를 가장 곤란하게 하는 일 중 하나는 아이들의 식사.
완규, 완규.
자칫 메뉴 선정에 실패하는 날엔 굶는 아이가 생깁니다.
5명이 동시에 좋아하는 메뉴를 선택하기가 힘들어요. 어느 날은 간식으로 이제 햄버거 먹자 이러면은 누구는 피자 먹고 싶다고 하고, 누구는 치킨 먹고 싶다고 하고.
저 햄버거 먹을 때는 치킨 먹어요.
진짜?
이 천생연분 커플은 대학에서 만났습니다. 과대표였던 남편 동욱 씨는 5살 연상의 조교 지성 씨를 쫓아다닌 끝에 사랑을 얻었고 동욱 씨가 졸업도 하기 전 지성 씨는 만삭의 몸이 되었습니다.
집장만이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은데 처음에는 어떻게 사셨어요?
네.
저희 처음에 얘 임신했을 때는 옥탑에서 시작했었어요.
아유, 옥탑방 여름에 너무 덥고 겨울에 너무 추운데.
네. 월세방 해가지고 그렇게 좀 시작해갖고 조금씩 이제 계속 옮겨 다니고 하다가 이제 여기로 자리 잡게 된 거죠.
어. 응. 응. 여기는 어떻게 오시게 된 거예요?
마침 만기가 다 돼갖고 집을 또 알아봐야 되는 상황에서 지나가다가 우연찮게 현수막을 봤어요.
어. 응. 아, 그 다자녀 주택 그 조건에 맞아서 신청을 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연락을 해보니까 네, 네,
네.
아, 그게 됐고?
네.
잘 됐네. 그러면 두 분한테는 이 집에 입주하셔서 가장 좋은 점이 뭘까요?
그나마 집에 대한 좀 부담이 많이 줄고 막 이제 집값이 올라야 상황이었으니까 신랑도 육아휴직 하게 돼서 이제 좀 이제 육아에 동참을 해주는 것도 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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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만약 안 그랬으면 육아휴직을 꿈도 못 꿨을 텐데.
네, 맞아요.
네.